Do you wanna be a bad man? Yes, you do. Do you wanna taste sweet salvation underneath the summer moon? Do you need another hand now? Yes, you do. Go see Miss Josie down on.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쿡팀입니다. 우리의 토레스, 오늘은 무엇 할 거냐면 워크인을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카브로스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잭바이잭의 워크인이고요. 뭐 선을 까거나 그럴 일도 없고 그냥 잭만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워크인을 다는 이유는, 저는 기존에 워크인이 있던 차를 운행하다가 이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거의 풀옵션이에요. 거의 풀옵션이고 사륜의 풀옵션인데 이 차에는 워크인이 아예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워크인을 달고 싶어 가지고 뭐 사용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기존에 사용했던 분들은 와이프, 아이들이 조수석에 탔을 때 뭐 졸거나 그러면 그럼 뒤로 해주려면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워크인 이런 게 필요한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카브로스라는 회사에서 지금 출시된 지 이 주밖에 안 됐습니다. 뜯어보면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보면 구성품은 어디에다 다는지 이렇게 설명서 한 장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릴레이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껴놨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이쪽 시트 쪽으로 올라가는 그 선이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밑에 보면 파워 시트 스위치 어셈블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셈블리를 꽂고 이제 뺀 쪽을 여기다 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 구성을 이렇게 현대에서 나오는 제네시스 워크인 스위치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다 작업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만 꼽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꼽아주고 하면 작업이 되고, 그 다음에 가이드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시트 옆에다가 딱 해서 모양만 잡고 잘라주시면 되는데, 바로 지금 한번 음, 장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으로 왔고요. 먼저 이 릴레이는 같이 떨어져 있는데 그냥 꼽는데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렇게 꼽은 다음에 먼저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 주는 거고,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 주고, 이쪽 부분은 밑에 저기 조수석 밑에 보시면 십사 핀입니다. 십사 핀짜리 딱 파워 시트가 어디 있냐면 이렇게 보시면 밑으로 내려가시면 시트 밑에 보시면 요겁니다. 요거 딱 봐도 요겁니다. 밑에 거 말고 그 다음 위에 거 딱 보면 두 개밖에 없어요. 노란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쪽 조수석 쪽 문 쪽에 바로 위에 있는 요게 파워 시트 커넥터예요. 그래서 요거는 요 위쪽을 누르고 그냥 빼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런 거 이렇게 빼주시면 빠집니다. 이렇게 롱 노즈 가지고 이렇게 잡고 빼면 돼요. 자, 이렇게 빼줬으니까 요거를 연결을 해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거를 가져와서 이쪽에는 당연히 순놈이니까 껴주고요. 맞게끔 껴주시면 되고, 이거는 그대로 아까 뺀 쪽에 그대로 꼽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 상태로 그냥 꼽아 주시면 돼요. 꼽아주면 자, 릴레이는 다 끝났고요. 자, 이거는 꼭 이제 선은 다 연결 끝난 거예요. 먼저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요거를 풀러서 전선을 이렇게 가져와서 자, 이 상태로 이렇게 꼽았고, 꼽은 다음에 움직이는지 보겠습니다. 자, 되는지는 확인을 해야 되니까 앞뒤로 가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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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어. 오, 다시 오고 있어. 잘 되고요. 두 번째, 아, 잘 되네요. 그죠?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작업할게요. 자, 불량은 없으니까 바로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을 어, 조금 흡음 테이프로 좀 감아, 소리가 날 수도 있고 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뭐 소리가 날 일은 없겠지만, 자, 이렇게 감아 주었고요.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작업을 할 거는 시트팩 커버를 뜯어야 돼. 뜯는 방법은 어, 제가 보니까 여기 헤드레스트 요 쇠 부분 있잖아요. 요 쇠 부분으로 여기 원통 요거 누르는 부분 있어요. 여기에서 요 정도, 딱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헤드레스트 부분 요쪽으로 가시면 요쪽에 요거를 이런 헤라 가지고 여기를 이쪽으로 집어 넣으셔서 살짝 누르셔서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아, 빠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지금 걸려 있습니다. 요거 빼실 때는 이거 뭐 이렇게 막 잡아 당기면 안 되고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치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밀어 제끼는 겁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이쪽으로 당겨서 살짝 위로 당겨. 그러면 빠져요. 그리고 이쪽도 당연히 이쪽 반대편도 여기 잡고 이렇게 끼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빠졌는데 요 밑에 보시면 여기 걸쇠, 요 걸쇠가 여기 네 번에 걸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딱 내리면 됩니다. 이 상태로 탈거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가죽을 감싸고 쇠에 여기가 좀 날카로우니까 조심해서 해야 돼요. 요 쇠를 이 부분을 지금 저희가 이쪽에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에어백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없습니다. 여기는 탈거해, 여기는 구멍을 뚫어도 돼요. 이쪽은. 그래서 요거 플라스틱을 가죽을 좀 최대한 밀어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밑에 것도 한번 빼야 될 것 같아요. 두 개를 이렇게 밀어서 이 가죽을 이쪽으로 최대한 당겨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 열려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쪽 가서 이제 뚫어야 돼요. 작업을 생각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먼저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탈거해 놨으니까 먼저 선부터 아까 연결해 놓을게요. 선부터 먼저 여기서 살짝 걸쳐 놓고 밑에 작업 먼저 할게요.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그냥 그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 워크인 쪽에 이쪽에 이쪽 뒤에는 그 까실이 있잖아요. 찍찍이. 그거 까실이를 붙여서 요 시트팩 보면 제가 지금 현재 요 밑에다 달아놨는데 까실이로 붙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붙여 놓을 거예요. 그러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선을 먼저 해야 되니까 작업을 먼저 할게요.
자, 이제 연결은 다 했고요. 이제 아까 해놨던 거 좀 풀어놔야 되겠죠. 여기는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빼시면 빠져요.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쪽 부분에 요 헝겊, 이 헝겊 밑에 보시면 플라스틱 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빼볼게요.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걸쇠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고무줄 같이 이렇게 돼서 요 부분에다가 본체 릴레이를 붙여줄 거고, 요 선을 이렇게 탈거를 하신 다음에 요 선을 요 안으로 넣어 주시면 돼요. 본선이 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똑같이 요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살짝 해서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빼줍니다. 이쪽으로 선을 이렇게. 자,
다이앤쿡티비 구독.
아, 그리고 먼저 요 가죽을 뚫을 때는 요 뒤에 여기 아까 풀어놨던 가죽 그거를 위에만 좀 다시 팽팽하게 잡을 수 있게끔 뒤에다가 걸쳐 주시고요. 가죽 커버 요거 고정하는 거 위에만 지금 해줬어요. 자, 이쪽에다가 지금 요렇게 요렇게 설치를 해줄 겁니다. 아까 가이드, 요 가이드 지금 이런 식이니까 이 상태 맞추고 마스킹 테이프로.
Do you wanna be a bad man? Yes, you do. Do you wanna taste sweet salvation underneath the summer moon? Do you need another hand now?
자, 드디어 구멍이 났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났고, 요 솜을 조금 뜯어줘야 돼요. 이렇게 좀 솜을 더 뜯어서 안에 좀 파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좀 들어가겠죠. 자, 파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 상태 한 요 정도 파줬어요. 요 정도. 한 요 정도만 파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준 다음에 그냥 얘를 이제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한, 한 손가락 한 요 정도, 요 정도 깊이로 좀 파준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아, 요 정도로만 파주면 돼요. 한 손가락 요 정도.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끼우면 되겠죠? 자, 이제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 여기를 풀어줘야 되는데 이건 뒤에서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깔끔하죠? 자, 요 정도로 저는 해줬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안쪽으로 좀 넣어서 이쪽에다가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위치를 보고 뒤에서 한번 작업을 마무리 해볼게요.
다이앤쿡티비 구독.
자, 지금 뒤로 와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아, 이거 카메라 뭐 움직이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이거를 지금 이제 와이어 쪽, 이쪽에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다가 이제 이 끈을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이 이렇게 해주신 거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이쪽에다 넣어줘야 되고, 그러면 이걸 먼저 풀러, 이렇게 풀러서 얘를 안쪽으로 먼저 빼줘야지. 다 이쪽에 구멍을 하나 뚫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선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먼저 얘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요 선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뚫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송곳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쪽을 이쪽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뚫어줘야 돼요. 이쪽을 안쪽을. 그래야지 선이 나와요. 칼 같은 걸로 구멍을, 아까 그 구멍 나온 대로 반대편으로 구멍을 뚫어줬어요.
어떤 건지 아시겠죠? 여기 스폰지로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아까 그 구멍 뚫은 대로 해서 구멍을 뚫어서 이쪽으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틈 사이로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이쪽으로 이렇게 벌려지면 이 스폰지가 있어요. 이쪽으로 구멍을 뚫어서 얘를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선들도 아까 그 와이어 같은 것도 두 개를 사이로 넣어줍니다. 넣어서 빼줘야 돼요. 이렇게 빼줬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끼시면 돼요. 끼웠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구멍 있어요. 여기 구멍으로 뭐를 저는 넣어줄 거예요. 아까 했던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껴줍니다.
Do you wanna be a bad man? Yes, you do. Do you wanna taste sweet salvation underneath the summer moon?
지금 마무리 해주었고요. 요 선은 이렇게 당기면 되겠죠. 당겨서 안에서 작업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자, 밑에 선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back door 쪽 같이 당겨서 여기다 껴주고 이렇게 껴줬고요. 밑에 요것도 당겨서 자, 다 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back door 껴주고, back door 낄 때는 자, 이 상태, 자, 요 밑에 요거는 이렇게 돼 있고, 밑에를 먼저 이렇게 끼워요. 밑에 여기 홈, 여기 홈, 쪽 홈, 홈에다 끼우고, 그 다음에 사이드 요쪽 먼저 다 닫으면 돼요. 자, 걸리는 거 하나도 없고요. 자, 이렇게 네, 마무리 됐습니다. 그러면 밑에는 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정리하면 돼요. 그러면 한번 자, 설치가 마무리 됐으니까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 됐는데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잘 됐죠? 이 상태로 잘 됐고요. 어, 만약에 이 작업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한 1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뭐 카메라 위치 맞추고 뭐 이런 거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렇게 된 거고, 여러분들은 한 삼십 분 정도면 아마 작업이 완료될 것 같아요. 어, 색상은 이렇게 돼 있어서 잘 맞는 것 같고, 지금 제가 저녁에 맨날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벌써 열한 시 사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자, 보시면 먼저 이렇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자, 앞으로 잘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눕는 거 아주 잘 눕고 있네요. 그죠? 이 상태. 자, back door 부분 어떤가 볼까요? 어, back door 부분도 깔끔하게 이렇게 잘 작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또, 어, 재밌네요. 오랜만에 이런 작업을 해서. 자, 이렇게까지 마무리 하고요. 아, 뻑큐 손가락이네. 자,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어, 육만 원 가지고 작업시간 삼십 분이면 뭐 누구나 할 수 있고요. 필요한 재료는 헤라, 일자 드라이버, 칼, 그 다음에 뭐 마스킹 테이프 아니면 그냥 아무 테이프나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만 있으면 작업은 완료가 됩니다. 카브로스에서 나오는 워크인 릴레이입니다. 그래서 잭바이잭으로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해서 완료를 했습니다. 어, 가격은 다 해서 육만 팔백 원 배송료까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업체를 가신다 그러면 십오만 원 정도 아마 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삼십 분 정도 하면 작업도 재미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돼야지만 이 기능이 됩니다. 전동 시트가 없는 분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onight I'll sleep in this old house where dreams were built up from the ground. A castle built up in the clouds eventually must fall. Tomorrow I'll wake up and wish that the slipper never fit. And maybe someday I'll forget we ever loved at all.
아, 지금 다시, 어, 다시 차로 왔어요. 왜냐면
Look at the stars when we
다시 차로 와가지고 확인해 볼 게 있어요. 왜냐면 지금 달았는데 워크인은 아까 잘 작동을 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이게 또 작동이 잘 되는지 궁금해 가지고, 어, 올라가는 거 잘 되고요.
broken key.
시트 올라가는 것도 잘 되고, 어, 뒤로 젖혀지는 것도 지금 잘 되고요. 예, 다 잘 되네요. 아, 다행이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ove and lives and memories, I only see you in.